회개의 무릎을 꿇으나이다. 23번째 기도문. 예레미야 4장 1절에서 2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스라엘아 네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네가 만일 나의 목전에서 가증한 것을 버리고 네가 흔들리지 아니하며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 여호와의 삶을 두고 맹세하면 나라들이 나로 말미암아 스스로 복을 빌며 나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가 온 천지를 울리며 돌아오라, 나에게로 돌아오라, 가증한 모든 것을 버리고 나에게로 돌아오라 외치시거늘 어찌하여 이 백성의 마음은 이리도 움직이지 아니하며 주의 소리를 피하기에만 급급하나이까. 여호와의 눈물이 온 하늘과 온 땅을 덮으며 역겨운 우상들을 버리고 나에게로 돌아오라, 나의 목전에서 모두 버려버리고 돌아오라 외치시거늘 어찌하여 주의 자녀들은 이리도 돌이키지 아니하며 주의 눈물을 외면하기에만 급급하나이까. 여호와의 진동이 온 산과 바다를 울리며 흔들리는 마음을 바로잡고 나에게로 돌아오라, 거짓 맹세를 깨끗게 하고 이제는 진실되이 돌아오라 외치시거늘 어찌하여 완악해진 이 나라는 이리도 움직이지 아니하며 주의 진동을 피하기에만 급급하나이까. 여호와께서는 진정 주의 백성의 돌아옴을 오래 참음으로 기다리시고 여호와께서는 진정 주의 교회의 거듭남을 눈물로 기다리시며 여호와께서는 진정 이 나라의 돌이킴을 신실한 눈동자로 기다리고 계심을 애통히 고백하나이다. 오래 참음으로 사랑하는 백성이 돌아오기를 기다리신다는 것이 무엇인지, 멈추지 아니하는 눈물을 흘리며 사랑하는 교회가 돌이키기를 기다린다는 것이 무엇인지, 신실한 눈동자를 떼지 아니하며 사랑하는 주의 나라가 돌아오기를 기다린다는 것이 무엇인지, 이제는 주께서 주의 자녀들과 교회와 나라에게 친히 가르쳐 주시기로 작정하시니 이 오래 참음의 여정과 눈물의 기다림을 주의 자녀들과 교회가 먼저 인내하며 지켜내기를 간구하나이다. 선하신 나의 하나님, 오래 참음의 여정과 눈물의 기다림이 나의 자아를 철저히 쪼개고 껍질을 벗겨서 내 안에서 수도 없이 나를 둘러싸고 있는 껍질들을 벗겨야 하는 시간이라면 거룩한 산제물이 되어야 하는 내 믿음의 인생 가운데 각을 뜬다는 참된 의미가 풀어지게 하시옵소서.
내 안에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의 옛 자아를 보호하며 본능적으로 만들어낸 두껍고 단단한 껍질을 벗어버리고 각을 뜨며 십자가로 나아가기를 결단하오니 성령의 진동과 번개로 내 스스로가 만들어낸 모든 거짓된 막과 자아라는 껍질을 완전히 벗겨내며 주의 음성에 청종하고 순종하는 주의 자녀로 거듭나게 하시옵소서. 내가 느끼지 못하고 보지 못한다고 하여 나를 둘러싸고 있는 이 두껍고 단단한 막이 없는 것이 아니고 사라지는 것도 아님을 고백하오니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내 믿음의 인생이 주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번제물이 되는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허락하신 인내의 시간과 오래 참음의 여정을 통하여 장성한 자의 믿음으로 전진케 하시옵소서. 그리하여 무너지고 있는 주의 교회를 다시 거룩하게 세우고 꺼지고 있는 이 나라의 기초를 다시 진리의 이름으로 온전히 세우는 순결한 통로가 되어 이 세대와 다음 세대의 참된 회복이 온전케 되는 그날까지 오래 참음과 인내의 믿음을 이루어내는 마중물이 되게 하시옵소서. 여호와께서 그가 나 여호와를 사랑하니 내가 그를 구하겠다 하시고 그가 나 여호와의 이름을 알고 있으니 내가 그를 높이 올리리라 하시나이다. 그가 나 여호와에게 간구할 것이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하시고 나 여호와가 그의 환난과 함께하며 그를 건지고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나이다. 이 말씀을 받기에 합당한 이 세대와 다음 세대가 되어 믿음의 계절을 따라 시온의 대로를 열어가게 하시옵소서. 아멘.